이게 통일밀링이에요. 통일밀링. 통일밀링은 그 DC 서보 타입으로 초창기에 이제 만들어져 가지고 그 이제 DC 서보 모터가 고장이 많이 나요. 그 DC 서보 모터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DC 서보 드라이브가 이제 통일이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는데, 이 DC 서보 모터가 이제 고장이 많이 나는 이유가 DC에는 저기 카본이 들어갑니다. 카본이 그 전기 전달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직결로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전기를 그 뭐지? 여자라고 하나? 뭐 그 회전체에다가 DC 전기를 직접 줘버리니까 전달력이 좋은 거예요. 전달력이 좋다 보니까 바로 기동성이 좋고 저속 토크도 좋고 이렇게 되고, AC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자석의 원리로 해가지고 전자석에 이제 그 호일을 감았을 때 이제 그냥 그 자력으로 밀어버리는 그런 능력이니까 이제 그 저속 토크가 별로 안 좋죠. 근데 이제 인버터로 많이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속 토크가 좋아요. 그래서 이제 통일해서 이제 이 모터를 이제 써가지고 했는데, 이 모터 자체는 일본에 처음에 이제 통일해서 만든 게 아니고 일본의 미쓰비시였나? 후지였나? 그 둘 중에 하나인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지금. 근데 거기하고 이제 거기 모터를 이제 여기에다 넣었어요. 여기다가 이제 넣어가지고 드라이브도 이제 일본 거 그대로 쓴 거죠. 일본 거 그대로 써가지고 했는데, 이게 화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이제 화천이라든지 뭐 남선이라든지 그 밀링은 테이블 자동이송 부분이 그 기어 변속 타입이에요. 그리고 이제 회전이 이제 60Hz로 도는 그냥 일반 상용 모터를 달았고요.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화천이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이 통일보다 사이즈가 좀 작아요. 근데 이거는 통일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사이즈가 커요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나마 이제 A 타입이라서 이거는 조금 높이가 좀 낮은 느낌이 있긴 한데, 복합식 같은 경우는 저 키가 커가지고 이게 <laughs> 160cm의 키에 <laughs> 40, 이게 아니고 그 키가 요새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요 한 170 정도 되시는 분들한테도 밀링이 이런 그 가공물들이 너무 크면은 쓰기가 부담스러워요. 근데 이제 화천 밀링 같은 경우는 높이가 그 한국인 키에 맞게끔 이렇게 딱 나왔어요. 여기가 이제 요 스핀들 높이가 좀 낮고 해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잖아요. 이 상태. 여기서 이제 눌러 해보면은 여기서 이제 돌려봤을 때 이 상태보다 높아요. 기본 높이가 우선 높아. 기본 높이가 높고, 그 다음에 테이블도 큰 거 가공하는 업체한테는 이게 뭐 크니까 좋은데 또 너무 커도 부담스러워요. 이게 전체적으로 너무 커. 이게 만약에 이제 그 일본에서 만든 기계 중에 좀 소형으로도 나오는데 그 칸토 같은 거나 아니면은 뭐 일본에서 하여튼 만드는 그런 기계처럼 좀 소형으로 나왔다면은 아마 지금도 장소, 요새는 임대료도 비싸고 뭐 자리가 돈이잖아요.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도 조금 유저들이 좀 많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너무 크게 만들면은 이제 그 밀링 같은 경우는 이제 점점 점점 우리나라가 반도체 산업 위주로 가잖아요. 그 다음에 그리고 또 부가가치가 높은 소형이면서 부가가치가 높은 그런 제품들을 이제 생산하고 있는데, 이게 너무 저거 같은 경우하고 이거하고 비교했을 때 이 기계가 너무 크다는 게 원인이고, 이제 DC 서보로 그 쓰다 보니까 그 고장이 났을 때 이게 AS가 잘 안 돼요. AS가 되더라도 이게 지금 이게 일정하게 이렇게 회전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일정하게 회전이 안 된 이유가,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 모터가 지금 상태가 나쁜 모터가 아닌 것 같아요. 상태가 외관 상태도 깨끗하고 좋은데, 이 기계의 고질적인 문제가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DC예요. 요 안에가 카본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윤활유가 여기로 타고서 이 모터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구조적으로 이렇게 흘러가게 돼 있어요. 이게 만약에 이제 측면으로 해가지고 모터로 기름이 유입이 안 되게 만들어졌다면은 아마 이게 기계 수명이 더 좋았을 텐데, 지금 그렇지가 않고 그냥 그 안에 이물질이라든지 그 기름이 자꾸 유입되게끔 그렇게 나와가지고 이게 모터 수명이 짧아요. 모터에 카본하고 기름하고 엉겨가지고 그게 이제 그 쇼트 깨끗하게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안에 있는 이 기판을 손상을 시켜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over coolant가 막 여기 지금 빨간불은 안 떴는데 지금 이제 뭐 작동에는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overcoolant에 문제가 불이 딱 들어옵니다. 그러면 그게 이제 오래되면은 안에 무슨 뭐 모듈인가 뭐 그런 게 이제 망가진대요. 그렇게 몇 번 되면은 이제 그 모터도 안에가 고장이 나고 그 다음에 이 안에 기판도 고장이 나서 수리비가 뭐 한 100만 원은 그냥 쉽게 나와요. 100만 원은 이것저것 갈면은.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그 인버터 타입으로 감속 모터를 달아가지고 이제 개조도 하는데 그것도 사실 돈이 좀 나옵니다. 그것도 또 똑같이 개조비하고 인버터가 들어가고 하니까. 그래서 근데 그것만 이제 고치면은 이거는 뭐 고장 날 게 없어요. 왜 그러냐면은 저기 일반적인 범용 밀링은 기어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게 이제 관리가 안 되면은 또 기어 값이 많이 나와요. <laughs> 그리고 또 클러치가 또 기계식, 기어식 클러치고 급이송이 기어식이니까 그래서 또 그런 것들이 좀 유지보수가 좀 나오는데, 이거는 이제 안에가 그 부분이 이제 없고 서보로만 이제 속도 조절해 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 테이블 이송의 변속에 관련된 그 하나의 그 기어 박스가 없어요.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만 고장이 안 나면은 그 사용하는데 고장률이 굉장히 적어요. 그리고 이제 <coughs> 물이라든지 <coughs> 수분에 대해서도 그 화천거 같은 경우는 이제 메탈 뭐 니들 베어링이 4개가 들어가고 왼쪽에 또 그 베어링이 좀 많이 들어가, 기계식이기 때문에, 순수한 기계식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는 이 안에 또 요만큼 기름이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. 그래서 그 서보 쪽만 문제가 해결되면은 이 통일 밀링도 괜찮습니다. 써보신 분들은 또 통일 밀링을 좋아해요. 근데 이게 통일 밀링 쓰다가 자꾸 돈 나가고, 그 다음에 우선은 좀 사이즈가 크니까 이제 뭐 좀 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, 이게. 여기도 왜 스프링이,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스프링 쪽 문제예요. 스프링 쪽 문제.
들어갔다 나왔다 이게 약간 기울어져 가지고 지금 좀 경사지게 나가지고 그래서 그런데, 예. 통일밀링 써보신 분들은 또 통일밀링에 만족하고, 제가 이제 기계를 이제 이것도 팔아보고 저것도 팔아보고 했는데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드라이브 서보 모터가 문제예요. 서보 모터가. 그래서 그런 것만 이제 관리를 잘 하시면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